에? 에? 아, 아니, 그 뭐냐.
비가 내리다 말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부족한 방송이지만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산을 챙길까 말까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laughs> 오늘 VRchat 방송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기까지 할 거고 호스팅은 다른 분한테 보여드릴게요.
맑음이라 하늘도 우울한가
내 방송 계속 보실 분은 다시 들어와서 기다려주시면 되고, VRchat 방송을 보시는 분은
비가 그치고 나면 우리
여기까지 보시고 해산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laughs> Lakuen, 어? 왜? 어? 야, 설마 늉냥이 방종하냐?
지직거리는 라디오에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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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돼, 지금 안돼.
Lakuen <coughs> 방종송이라고? 그럼 나 Lakuen한테 호스팅해도 돼? <coughs> Lakuen 지금 방종하려는 거야? Lakuen 방종하는 거지. 야, 지금 영상 긴 거 틀면 안 돼요. <laughs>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잠깐만, 메가다님 9,000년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coughs>
잊고 있던
나 이거 알아. 이 노래 좋아. 근데 지금 틀면 Lakuen 방종.
야, 저기 노래 듣는다. 저기 노래 듣는다.
요 노래 끝나면 여러분 Lakuen한테 호스팅 걸고 우리 빠빠하도록 합시다.
아니, 근데 나 이 노래 안 끝났잖아. 노래가 아직 안 끝났잖아.
좋아, 좋아. Lakuen 방송 연장시켜야겠다. 레이님 감사하고요. 우리 Lakuen한테 또 공격하자. <coughs> 이루어내겠어.
노래 도네하라고? <laughs> 개 똑똑해.
세상에 후회는 필요 없어.
야, 저기다, 야, 누가 저기 도네이션 좀 보내봐.
지금 서로에게 보내와서 서로 호스팅 하려고.
야, 누가 저기다 도네이션 좀 보내봐.
안 돼, 내가 먼저야. <laughs> Lakuen 기다려.
빨리 빨리 도네이션, 내 클립 아무거나 그냥 보내버려. 막 내 클립 아무거나 보내.
우리의 빛의 세계로.
여기다가 내 클립 빨리 도네 보내.
가사를
빨리 도네 보내, 빨리. 내 클립 빨리 도네 보내.
야, Lakuen한테 노래 하나 더 보내. <laughs> 노래 잠깐 내가 보낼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Laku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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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kuen.
야야야, 빨리 나 돈에 와서 빨리 보내, 빨리 보내.
내가 Lakuen한테 영상 호스팅 하나만 더 해야겠다.
빨리 보내, 저쪽에. 지금 내가 보내.
여러분 좀만 기다려요. Lakuen한테 보내고 올게. <laughs> 노래
야, 빨리 도네이션 보내, 빨리. 뭐해, 빨리 도네이션 보내.
유하트송.
<laughs> 빨리 보내. 야, 빨리 저쪽에 방종하면 안 돼, 빨리. 야, 형평성을.
야, 나한테 영상 보내지 마. <laughs> 기다려. 이거 이제 끝나고 틀어줄게요.
일단은 몰라서 그냥 대충 보내놨어. 레가든디 9,000냥 감사합니다. 민초 맛있게 먹고 정말 감사합니다. Lakuen한테 이마트 6,000원치 보내놨어 일단. 그리고 매도 뭐예요 이거? 나나나.
됐다. 이겼다, 이겼다.
나한테 이마트 오면 어떡해.
이겼다, 이겼다.
<laughs> 야, 잠깐만, 영상 나도 쌓여 계속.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을 거야.
야, Lakuen 안 돼. 나 먼저 호스팅 할 거야.
됐어. 야, 저쪽 홀딱 들고 있어. 됐어, 됐어.
나나나.
저쪽 홀딱 들고 있어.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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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나나나
오예. 냥아 잘 가.
야, Lakuen 공격 온다. 야, 잠깐만, 나도 보낼 거야. 더 보낼 거야.
됐어, 됐어. 투네이션 어떻게 막지?
돈에 막아야겠다. 잠깐만, 돈에부터 막자.
아이씨, 투네이션 막아. <laughs> 투네이션 막아야 돼.
아, 진짜 너무하네.
잠깐만.
이제 돈에 막는 거 어떻게 하지? 아, 모르겠어. 영상 돈에 막는 거 뭔지 모르겠어. 돈에 막는 거 몰라. 야, 나 너무 많이 쌓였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자식 뭐해, 쟤.
막는 법을 몰라. 이거 뭐야? 큐트 가드 치러 왔다고? 야, 너무했다.
야, 얘 누구야? 저거, 저 잘못했어. 저거 누구야?
이거 그거잖아.
샹들리에 잘했어.
시끄러운 거잖아. 저쪽 다 막혔다고?
샹들리에 뭐야?
아, 더러워. 치사해. 진짜 더러워. Lakuen 더러워. Lakuen 더러워.
그냥이 지금 뭐래요? 그냥이 지금 뭐래?
더러운 Lakuen.
야, 이거 언제 끝나, 이거?
진짜 Lakuen 같은 노래만.
나도 다 막았거든? 야, 투네 막았대. 빨리빨리 투네 보내. 지금 빨리 투네 보내, 저거.
치사한 Lakuen. 나 피곤해 죽겠는데.
아이, 시끄러워. 이거 뭐야.
아, 투네이션, 투네이션. 없어. 야, 투네이션은 너.
아까 내가 이긴 것 같은데? 내가 이긴 것 같은데? 내가 이긴 것 같다. 내가 이긴 것 같다.
아우, 치사해. 아우, 더러워.
오케이. 슈로로 해서 바로 막으러 갔다고.
아니, 투네이션은 음성, 투네이션은 없어. 지금 막았다고? 아우, 더러워, 진짜. 아우, 시끄러워. 아, 진짜 너무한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이거 누가 말했어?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이씨.
누구야? 당신 누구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라쿠에나 방송에 알려준 사람 진짜 너무해.
당하고 있다고?
너무해. 야, 치사하게 지금.
나나나나나나.
야, Lakuen 듣고 있냐? 변태 Lakuen.
너 듣고 있다? 뭐, 임마.
스타킹 좋아하는 Lakuen. 녹색이면 다냐?
나 피곤하다고, 나 졸리다고, 나 자고 싶다고, 방종할 거라고, 호스팅 오던 말던 방종할 거야.
이 자식 늉냥이 너도 도방하던가. 나 도망할 건데 시끄러 시끄러 안 들려 안 들려 멍청이 안 들려. 에에에에 오늘 늉냥이가 디스코드에서 뭐라 건지 알아요?
너네 라군이 네가 잘못 보낸 거다.
나보고 망사 씻는데 지가 제일 변태야 아주.
융하는 뭔 융하예요. 저리 가요.
뭔 융아 융아 쟤네 자기가 자기가 융아.
이제 아바타도 에도 써있고 막 그 아바타 만드는 거 하는 사람 많이 맞지?
나 돈이 끝났거든? <clears throat> 근데 저쪽에 아직 몇 곡 남았다면서 우리도 노래나 하나 듣자.
맞아요, 맞아. Hello, 어서와요.
내가 하나 틀어놔.
융냥이 뒷간 깔려고 도청 멈췄다고? 내 뒷간? 내 뒷간 깔 거 없어.
뭔 소리야? 야 막아 막아 막아.
여러분들 Lakuen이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다 거짓말인 거야. 응.
네. 야 우리 노래 틀면서 하자. 내가 여러분들 늉냥이를 위해서 내가 노래 한 곡 틀어줄게.
여러분 잠깐 기다려봐. <clears throat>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clears throat> Lakuen 방송으로 놀러가자.
놀래선 안 돼요. 놀래선 안 돼.
자, <laughs> Lakuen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Lakuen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해요.
도방 중이라고? 야 늉냥아 듣고 있냐? 이 BGM이 들리냐? <laughs> 로피아 천원 고마워. 이 BGM이 들리니? 늉냥아 이상한 소문 내고 이상한 소문 내지 마라. <laughs> 내가 니한테 스타킹 얘기를 왜 해?
뭐?
점심 얘기밖에 안 해. 아니 <laughs> 잠깐만 뭐야.
이걸 막아놓네, 변태.
뭐야 백급 토끼를 지금 나한테 보내면 어떡해 멍충아.
호스팅 왔어? Nice! <laughs> Nice 호스팅!
<clears throat> 아니 지금 나한테 보내면 어떡해.
Nice 호스팅! 이거 잘하면 내가 먼저 보낼 수 있겠는데?
<laughs> 지금 나한테 보내면 어떡해요. 아니 <clears throat> 아이고 남인 여러분들이 나 <laughs> 융아 융아가 아니라 <laughs> 잠깐만
따따. 이거 Lakuen 방송 보는 거 재밌다. 이거 컨텐츠도 좀 써먹어야겠다.
나 뚜껑 닫았다고.
자, 호스팅 왔는데 바로 방종하면 안 되지. 더 해야지.
우리도 크로마키 도방하자.
크로마키 도방.
멍청해 바보야.
야, 그러면 크로마키 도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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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방이 되는 거 아니야?
아이 이거나 먹어라. 야, 내 액션 빔.
방종하면 안 되지. 더 해야지.
라쿠라쿠 빔이다 임마. 라쿠라쿠 빔. 눈이나 멀어라.
크로마키 도방. 그럼 이거 우리 연속으로 차면 짝짝짝 나올걸?
야, 그러면 크로마키 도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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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방이 되는 거 아니야?
무한 도방 되는데?
라쿠라쿠 빔이다 임마.
어디 해봐 한번 보자. 나도 궁금하다.
눈이나 멀어라.
야, 그럼 이거 우리 야, 잠깐만.
짠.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예, 죽어 죽어 죽어.
<laughs> 이거 늉냥 안녕. 야, 너무 많아.
야 때려 빨리 같이 때려. 섀도우 복사 섀도우 복사.
잠깐만.
야.
야, 잠깐만. 나 증식되는데.
섀도우 복사.
야, 너 크로마키 꺼라, 빨리. 눈 아프다.
야 때려 빨리. 크로마키 벌써 껐어.
너무 많아.
지금 크로마키 끈 거 지금 흘러나가는 거라고.
야, 크로마키. 화면 왜 이래?
옛날 거.
녹색이야, 너.
옛날 거 흘러나가는 거라고. 죽어라 늉냥. 죽어라 김늉냥.
야, 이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야, 너.
<laughs> 죽어라 늉냥.
메가다님 감사합니다.
죽어라 김늉냥.
야, 이거 너무 많아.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엑스재팬 엑스재팬.
너무 많아. 야, 이거 진짜 너무, 잠깐 몇 명이야, 내가. 감사합니다. 야, 겹겹이 나오는데? 야, 이거 춤춰라, 늉냥아. 춤춰라, 늉냥아.
지금 가야지 타이밍이에요?
야, 겹겹이 나오는데?
아니면 못 가요?
그러네. 오케이, 지금. 야, 저 바보들.
아 힘들어.
저 바보, 저 바보.
아 힘들어.
그러네. 오케이.
난 끌 거야, 이제.
나도 꺼야겠다. 말 나온 김에 끄자. 아, 힘들어.
난 이제 크로마키 끌 거야. 자, 이제 도방은 그만하고 호스팅하자, 호스팅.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었습니다.
건강한 Lakuen 보세요, 여러분들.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덜 건강해서 빠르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방송 <laughs> 보느라고 고생하셨고요. 다들 재밌게 Lakuen 보시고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빠빠이. 늉바 내일 10시에 만나요. 다들 잘 자요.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이 바빠야. 야, 이 변태야. 야, 이 나쁜 사람아. 야, 이 사기꾼아. 야, 이 더러운 Lakuen 진짜. 아, 진짜 너네 엔딩 멘트도 안 하냐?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엔딩 멘트, 엔딩, 잘 가라고도 안 해. 그냥 당장 보내버려? 나쁜 사람 아니야. <laughs> 아, 바보.
바보.
에, 나 몰라. 너 일로 와. 너 들어와. 네가 방송해. 예. <laughs>
그러길래 미리 호스팅 준비 다 해놓고 기다리시지 가엾고 딱한 자로다.
다 해놓고 좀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죠. <laughs> Lakuen 초대 와서 accept 눌러주는데 왜 안 들어온대? 잠깐만, 내가 반대로 소환당했어. 야, 이 사기꾼아, 갑자기 invite를 보내냐. <laughs> 여긴 또 뭐야?
키키키키키키키. 카메라 내리는 것 보고 팬티 보여주는 줄 알고 설렜네.
하하하하, 멍청한 놈. 빨리 카메라나 다 시켜줘. 여러분들 오늘 방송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재밌으셨나요? 오늘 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은 호스팅은 늉냥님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늉냥님이 재밌게 방송해 주실 거예요.
야, 여기서 엔딩! 야, 엔딩을 여기서 하냐, 이 나쁜 사람아. 야, 엔딩을 여기서 하냐.
이렇게 된 거 Lakuen
야, 이 사기꾼아, 니가
네, 늉냥님이 호스팅
팬티나
그러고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된 거 Lakuen 팬티 보여달라고?
여러분들 늉냥님한테 호스팅 할게요. 늉냥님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 네. 오, 이거 어디.
팬티. <laughs> 야, 이 사기꾼아.
<clears throat> 늉냥님이 되게 착하고 말도 되게 잘하고 방송도 되게 차분하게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너 어딨어, 너 어딨어.
<laughs> 나 지금 팔다리 못 움직임. <clears throat> 여러분들 늉냥님한테 그럼 호스팅 보낼 테니까 남은 시간
<laughs>
그러니까 노래 끝났을 때 가야지.
재밌게 보내시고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아.
Lakuen 아바타 꺼버렸어.
나와하나봐. <laughs> 바이바이. 아니 씨.
Lakuen 하얀 대머리 됐음. 빡빡이 됐음.
이 자식, 야 빨리 아바타 옮겨.
<laughs> 싫어, 너 하얀 빡빡이로 있어. <laughs> 아니, 제정신이야. 아니, 호스팅부터 대충 보내고 남의 방송 와가지고 엔딩을 하는 게 어딨어.
아니 똑같이 뭐 호스팅 했으니까 똑같은 거지 뭐, 안 그래?
야, 진짜 나쁘다. 진짜 사악하다, 이거.
우바.
야, 진짜 이거 라군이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 아니야? 오빠, 바보.
에이 괜찮아. 우리 라군이들은 오히려 더 하라고 할 거야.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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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사악하다, 이거.
<laughs> 더 하라고 했을 거야.
아니, 나는 원래 해주려.
원래 너한테 호스팅 안 하려 그랬는데, 응.
어.
나 근데 백금토끼님이라는 분한테 호스팅 하려고 그랬더니 아, 채팅창에 갑자기 Lakuen Lakuen 빨리 선수 쳐야 돼요.
응.
Lakuen 지금 늉냥이가 호스팅 보내야 돼요. 빨리 선빵 쳐야 돼요. 하면서 막 말이 막 주르르 올라오는 거야.
그 사람들 명단 좀 찾으려고 나중에.
아, 네가 찾아.
<laughs> 내가 찾을 거야, 걱정 마.
응?
싸우지 말고 생수에 생수, 섹스, 생수하란 말이야.
이게 친해 보이죠? 이게 방송이니까 친한 척하는 거야. 이게 사악하고 영악한 놈, 영악한 놈. <laughs> 내 말이 틀렸어?
오늘만 봐도 누가 더 사악하고 누가 더 치사한데 누가 나쁜 놈인데. 아니 방송 종료하지도 않고 아니 적어도 자기 방송에서 자기 손 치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laughs> 손 치워. <laughs> 적어도 자기 방송에서 자기가 엔딩하고 와야지 남의 방송 와서 엔딩해.
결론 덤앤더머.
아니야, 난 이미 엔딩 다 했는데, 엔딩 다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갈라 그랬다고.
덤앤더머라고. 거짓말 마.
그랬더니 딱 니한테 그게 온 거야.
뭘 엔딩에 같이 도방하고 있어 놓고. <laughs> 서로 도방해놓고.
그 전에 엔딩 이미 했어.
나도 그러면 어제 했다.
방정송 틀어놓고.
나도 어젠 안 했구나 방송을.
<laughs> 어제는 안 했으면서, 난 어제 했어, 여러분들. 난 어제 했음. 아, 나도 어제 안 했구나.
어제 안 했잖아 바보야. 자기도 어제 몸 컨디션 안 좋다고 안 해놓고 무슨. 아무튼 이제 잘 준비합시다.
아무튼 진짜 진짜 종료하자. 응.
계정을 새로 팠어요? 계정을 새로 팠었다고?
빠이빠이.
원래 뭐예요 닉네임이?
그만 읽어주고 좀 가자고 좀.
아, 알았어요. <laughs> 알았어. 잘게 잘게 잘게. 잘 자요 여러분. 빠빠이.
빠이빠이빠이.
융바융바 빠빠이. 진짜 잡시다 여러분. 푹 주무시고 내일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융바융바, 라바융바, 흑바융바, 라바, 마바, 레바, 다 봐봐.
빠빠이. 흑바 라바 릉바 라바 레바 라바 뭐 봐 뭘 봐.
뭐 다가 다가. 뭐 다가 다가, 뭐 봐봐, 그냥 다 봐봐. 봐봐!
빠빠이.
<laughs> 아, 힘들다.
진짜 두 분 좋은 밤.